청주상공회의소는 삼 일 그랜드플라자 청주호텔에서 함께한 백년 흥해라 충북경제의 원년으로 삼는 신년인사회로 새 출발의 신호탄을 터뜨렸습니다. 이두영 청주상공회의소 회장은 기해년 신년인사회에서 재운과 복이 온다는 황금돼지 해에 모든 분야의 발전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올해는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미래 유망산업을 적극 육성, 충북의 미래 백년대계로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만드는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강호축 개발 전략이 국토종합계획에 꼭 반영되도록 도민이 힘을 모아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신년 행사에는 이시종 충북지사와 장선배 충북도의회 의장, 김병우 충북교육감, 한범덕 청주시장, 변재일, 오제세, 김수민 국회의원, 하재성 청주시의장 등 삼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설립 백 주년을 맞는 청주상의는 미래 백년대계의 성장 기반을 조성하는 원년인 만큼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기업 지원 체계를 갖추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년 인사회는 상호간 신년하례를 시작으로 대북 축하 공연에 이어 축하 케이크 절단과 신년 건배 순으로 한 해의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축사에서 황금돼지 해에 도민 모두가 복을 받길 기원한다며 강호축이 국민적 관심을 넘어 국가 균형 발전의 어젠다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큰 충북, 강한 충북, 국토의 중심 충북, 그리고 세계 속의 충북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야 한다며 강호축이 국가 균형 발전과 남북 평화축을 넘어 유라시아 대륙으로 나아가는 실크레일로 강호대륙의 큰 꿈을 함께 그려나가자고 축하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김병우 충북교육감은 학생들의 개성과 소질이 피어나는 앵앵도리를, 한범덕 청주시장은 같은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자는 동심만리로 건배사를 청하며 기관 정계 인사들과 축하를 나눴습니다. CNL TV 김대균입니다.
받으십시오. 이천십구 년 희망찬 기해년 새해를 맞아 충청북도의 무궁한 발전과 도민 모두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올해는 황금 돼지떼의 해입니다. 재물이 많이 따르고 큰 복이 온다는 황금 돼지의 좋은 기운을 받아 우리 충청북도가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등 모든 면에서 큰 발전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올해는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미래 유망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 충북 미래 백 년을 위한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만들어야 하고, 많은 기업들이 충북에 보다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전국에서 가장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데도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새로운 도약의 신성장축이 될 강호축 개발 전략이 국토종합개발계획에 꼭 반영될 수 있도록 도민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부와 복을 상징하는 황금 돼지의 해 기해년 새해에 모두가 부와 복을 듬뿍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충북이 만들어 세상에 내놓은 강호축이 처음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다가 이제는 국민적 공감대를 이끌어가면서 국가 균형 발전의 새로운 아젠다로 급부상했습니다. 강호축이 앞으로 남북 평화축으로 더 나아가 유라시아 대륙으로 진출하는 꿈의 실크레일로 뻗어나가는 큰 꿈을 그려 나가겠습니다. 큰 충북, 강한 충북, 국토의 중심 충북, 그리고 세계 속의 충북이란 새로운 생각으로 그리고 비전으로 충북의 패러다임을 바꿔나가야 합니다. 미래로 세계로 나갑시다. 강호축을 연결하여 국가균형 발전을 충북이 선도하고 강호축을 남북평화축으로 더 나아가 유라시아 대륙으로 가는 실크레일로 연결합시다. 강호축이 유라시아 대륙으로 진출하는 강호 대륙의 큰 꿈을 우리 모두 함께 그려 나갑시다.